번째 주일에 오늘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는 모든 영혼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나라는 어느 지역을 가든지 망부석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망부석은 거의 비슷한 우리 전통 문화의 유래를 따라서 내려오는 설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절지에 있는 어느 여인이 남편을 먼 타향 땅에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산마루 고갯길에 올라서 남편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다가 남편이 돌아오지 않아서 돌이 되어지는, 망부석이 되어지는 우리 사회 여기저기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망부석, 돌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기다림이 구체화된 상징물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치술령이라고 하는 경주와 울산광역시를 잇고 있는 경계선에 망부석이 있습니다. 신라의 백제상 아내에 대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양 지역에서 이 여인을 칭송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박재상 씨는 신라 아, 그 눌지 왕 때에 고구려의 불모로 잡혀간 복호를 찾기 위해서 이 고로, 고구려의 불모지에 뛰어들기를 즐겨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복호를 결과적으로 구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자기 집의 아내에게 가지를 않고 신라의 아주 충성된 신하라 다시 일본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그 눌지왕의 아들 복호의 동생인 마사흐를 일본에 가서 또 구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 자신은 잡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면서 일본으로부터 많은 해유를 당하고 억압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는 충성심이 너무 강해서 내 인생에 어떠한 일이 닥친다 할지라도 나는 신라의 신하다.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는 유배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형을 당하게 되죠. 그 박재상의 아내는 아, 자기 마을 산마루 언덕에 올라가서 이미 일본에서 하형을 당한 남편을 끊임없이 기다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다가 망부석 돌이 된 것입니다. 왜 변하면 특별히 돌로 변하는 것입니까? 돈은, 돌은 오랜 세월을 지나도 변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기다림은 이렇게 고귀하다는 것이죠. 기다림은 그 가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대림절을 한마디로 우리가 말한다고 한다면 뭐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대림이라는 한자어가 기다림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가운데도 오랜 기다림의 시간을 보낸 분이 계십니까? 연인을 만나기 위해서, 결혼을 위해서 오랜 긴 기다림의 시간을 통하여, 또 공부를 위해서 긴 오랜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서, 인생은 기다림인 것입니다. 삶은 기다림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기다림의 시기가 언제였습니까? 그리고 그 기다림의 내용이 또 무엇이었습니까? 그 기다림을 어떻게 기다려왔느냐는 우리 인생의 행복의 질을 높여주기도 하고 떨어뜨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모든 순간순간이 기다림의 연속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수능 시험을 쳤습니다. 합격 통지서를 기다리는 많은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군에를 가게 됩니다. 군은 가자마자 뭘 기다리느냐? 전역을 기다리면서 체크를 하는 것입니다. 뜨거운 가뭄에 하늘에서 내리는 단비를 농부들은 기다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날씨가 몹시 춥습니다. 추운 겨울에는 구운 고구마, 구운 밤, 또 따뜻한 봄 햇살을 우리 인생들은 기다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농부들은 추수를 내놓고 그 결, 결실을 간절히 기다리고 창고에 넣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 가운데서도 야, 언제 축도하지? 축도를 기다리면서 예배가 끝나기를 기다리는 분도, 예배가 시작되는 이 순간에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기다림인 것입니다. 삶을 기다리면서라고 하는 찬양곡을 쓴 분이 염평안 씨라고 하는 요게벳의 노래, 특히 수험생들 가장 많이 부르는 노래가 삶을 기다리면서, 그 다음에 요게벳의 노래를 이번에 가장 많이 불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노래한 분이 한웅재 목사님이신데요. 가사가 이렇습니다. 삶은 기다림이어서 주를 바라고 기다리는 게 내 삶의 이유라. 이 길을 걸어가네. 주 오실 그날 기대하며 이 길을 따라 걸어가네. 모든 수험생들, 긴장 속에 있는 모든 분들, 내 삶은 기다림이라. 기다림이 내 삶의 이유라. 나는 그 길을 걸어가네. 주 오실 그 길을 걸어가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대림절에 이 찬양곡이 여러분의 곡이 되고 신앙 고백이 되고 여러분의 삶을 더 풍성하게 하는 기다림의 노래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역사적인 배경은 약 이천팔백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남왕국 예루살렘에서 예언 활동을 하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다름이 아닌 이사야 선지자였던 것입니다. 그 당시에 고대 근동을 제패하고 있는 나라가 앗수르였습니다. 앗수르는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피제국으로 접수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 무대로 삼고 있는 남왕국 예루살렘도 멀지 않은 시대인 것입니다. 앗수르는 식민 정책을 썼습니다. 앗수르 사람들을 남왕국 유다 북왕국에 풀어놓고 가족을 이루고 살도록 해서 영원한 지배국가로 만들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성도들의 자세인 것입니다. 그럼 혼합주의가 되어버리는 거죠. 사람이 어렵게 되게 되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교회를 섬기다 보게 되면 극소수의 사람만이 그렇습니다.
생활이 어렵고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멸망의 위협을 당하게 되니까 그들이 섬기던 우상에게 동화되어서 혼합주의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받지 않는 예배가 되었습니다. 그들이 쌓는 제단은 형식적인 제단이 되었습니다. 예배의 핵심은 회개인데 회개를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 속하여 있습니까? 환난이 왔을 때, 어려움이 왔을 때 기도의 끈을 붙들고 있는 분이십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힘의 제국 앗수르에 기대어 그들의 문화 속에, 그들의 종교 속에 동화되어 말려 들어가 버리는, 그러면 그 결과는 분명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 국가적으로 멸망의 위기에 놓였을 때, 신앙적으로 멸망의 위기에 놓였을 때, 오늘 이사야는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을 말하는 것이죠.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는도다. 그 주님이 불로 강림하셔서 숲을 다 태우셔버렸도다. 주님이 강력하게 강림하셔서 물이 끓어오르는 것 같이 뜨겁게 민족 속에 임하셨도다. 그의 강림은 하늘과 땅의 권세를 움직이고 산을 진동시켜서 그 임함, 임하도다. 왜 이렇게 주님의 강림을 이렇게 강하게 물을 끓어버리는, 하늘과 땅을 뒤흔들어 버리는 이렇게 강림하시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주의 원수를 멸하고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여 그분이 강림하셔서 종국으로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이 왕이신 강림하셔서 새로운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오늘 대림절을 보내고 있는 여러분들, 이 대림절이 예수님께서 메리 크리스마스한 하나님이 사람이 돼서 마구간에 오시는 이걸 초림이라 그랬죠. 우리가 말하는 성탄절을 초림이라 하죠. 지금 현재 사주 대림절을 지키는데 초림에 가깝습니까? 아니면 주님은 초림으로 끝나지 않고 오늘 본문처럼 심판주로 오셔서 앗수르의 악을 제하고 산을 흔들어 하나님의 강력적인 능력으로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되게 하리라. 그러니 재림은 심판주죠. 악을 심판하고 악을 없애고, 그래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마지막 피조물에 대한 심판, 믿는 자들을 불로 올리시는 마지막 성도들의 승리인 것이죠. 여러분 대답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대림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초림, 성탄절에 가깝습니까? 아니면 주님 재림에 가깝습니까? 대림절의 핵심이 뭔 것입니까? 대답하셔야 됩니다. 어떻습니까? 초림을 통해서 주님이 이미 오셨는데 대림 기다리면 안 되죠. 이미 오신 분을 왜 기다립니까? 그러니 오늘 이 대림절이라고 하는 의미가 그렇습니다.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구유에 탄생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것은 우리가 기억하는 것입니다. 묵상하는 것입니다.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첫 번째 성탄에 성경을 읽어보면 대부분 분들이 다 실패하죠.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마음에 골방이 없었습니다. 주님 뉘우실 공간이 없었습니다. 마구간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초림에 실패했던 유태인들, 초림에 실패했던 예수님의 제자들, 다시 오실 그분을 기다리는 이게 대림인 것이죠. 오늘 우리가 대림절을 지키고 성탄절을 오늘에 지키는 것은 그 핵심이 심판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게 관점이 놓여 있는 것이죠. 첫 번째 성탄에 실패했던 이들이 성령의 기름을 준비하고 믿음의 기름을 준비하고 섬김의 기름을 준비하고, 초림에 실패했던 당신, 다시 오실 주님은 정말 환영해야 되고 휴거될 수 있어야 되고 하늘이 물려 하늘이 열려야만 되고 주님과 함께 마지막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부끄러움이 없는 성결한 몸이 되어 신부의 몸이 되어 주님 맞이할 수 있는, 이것이 바로 대림절의 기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대림절 여러분을 거룩하게 찬양으로, 기도로, 말씀으로 여러분들을 새롭게 좋은 신부로, 아름다운 신부로, 향기나는 신부로 신랑 대신 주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실패한 성도들이 아닌 성공한 성도들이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특별히 패커가 쓴 하나님을 아는 지식, 크리스마스의 정신이라. 여러분, 크리스마스의 정신은 어떤 정신입니까? 우리 성경에 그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거니와 그는 부유한 자로서 가난하게 되면 너희를 부유하고자 하심이라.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성탄절의 정신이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사람의 모양으로, 사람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한계가 있는 천지를 창조하신 한계 없으신 천지가 자신의 것인 부유하신 하나님이 나약한 인간, 가난한 인간, 배고픈 인간, 병든 인간 오셨다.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 가난한 인간으로 오실 필요가 없는데 왜 가난한 자가 됐느냐? 너희를 부하게 하려고. 성탄의 정신이 바로 무엇이냐? 예수님처럼 나를 통하여 내가 가난해져서 내게 있는 것을 써서 하나님이 나를 다른 사람을 부하도록 쓰임받는 도구로 써서 나의 것을 하나님이 주심으로 죄인들을 구원하는, 병든 자를 치유하는, 낮아지는 가난한 자의 정신, 이것이 바로 크리스마스의 정신이다. 사랑하는 주 여러분, 이번 크리스마스는 하나님이 사람된 사람을 부하게 하려고 나를 통하여 누군가를 부하게 내 것을 주고 시간을 내주고 섬기고 봉사하고 곁에 있어주고 눈물을 닦아주고 작은 일에 안내자가 되고 내 것을 나누어주고, 이것이 크리스마스의 정신. 하나님이 사람 된 정신, 하나님이 우리를 부하게 하시려고 가난하게 된 정신. 성탄절에 이 정신이 살아나고 또 우리 안에서 이 정신을 회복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옛날에 이십 대들을 엠포, 그 삼포 세대라고 했죠. 뭐 연애도 포기해야 되고 출산도 포기를 해야만 하고 결혼도 포기를 해야만 한다 해서, 그러면서 신조어가 계속 발달하게 되어지죠. 오포 세대, 칠포 세대. 그러다가 마지막에 가서는 너무 무서운 세대가 등장한다는데요. 엠포 세대죠. 포기해버리는 세대. 모든 것을 다 포기해버리는 세대. 이십 대에 나타나는 뭐 삼 포나 오 포나 칠 포가 아니고 제일 연령층에 나타나는, 온 국민에게 나타나는 오늘의 엠포 시대. 모든 것을 포기해버리는 시대. 참 여러분 무섭지 않습니까? 인생의 풍파 앞에 나는 모든 것을 포기합니다. 내 존재의 의미를 포기합니다. 살아갈 힘이 없어 소망까지도 포기합니다. 그 포기는 나에게 좌절뿐입니다. 오늘 믿지 않는 사람뿐만 아니고 많은 믿는 사람들 가운데도 모든 것을 포기했습니다. 무서운 것이죠. 성탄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나 같은 죄인이 되어 이 피조물 속에 걸어 들어오셔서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끝까지 사랑해. 나는 너의 희망이야. 사랑하는 여러분, 성탄을 앞둔 사 주간의 이 대림절을 통하여 인생의 파고 앞에 모든 것을 포기하고 살아갈 소망까지도 잃어버리고 주저앉아 절망하고 있는 이들에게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음성이 난 널 사랑하기 위해서 왔어. 나는 널 구원하기 위해서 왔어. 세상은 다 너를 버려도 난 너를 버리지 않아. 이것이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계심으로 포기했던 자리에서 존재의 의미를 회복하고 살 소망을 다시 발견하고 그런 일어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최고의 책이라고 하는 내용이 있어요. 작가가 최고의 책을 쓰기 위해서 세상을 다니면서 방랑 생활을 하는 거예요. 크리스마스 이브가 짙어져 가고 있는 밤이에요. 근데 군고구마 장사를 하고 있는 그 노병상을 만나서 이루어지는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고구마를 구워서 파는데 들어갔습니다. 그래 한 노인이 아주 병약하게 힘도 없이 억지로 고구마를 구워서 파는 거예요. 그러다가 조금 후에 있으니까 이 노점상 이 어른의 아들이 들어오면서 아빠, 아빠, 몸도 불편한데 오늘 너무 많이 힘들었지. 아빠 빨리 들어가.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이 내가 정리하고 다 마무리하고 아빠 들어갈게. 그 작가는 이 광경을 보고 너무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참 훌륭한 학생이다. 참 아름다운 가정이다. 그래서 작가가 이 아들에게 내가 너에게 책 한 권을 선물하고 싶은데 내가 주는 선물을 받을 수 있느냐 하니까 안 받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작가는 아, 정말 아들 잘 길렀다. 왜 안 받느냐고 하니까 낯선 사람에게 처음부터 선물을 받는 부담스러운 일은 하지 않겠다고 해요. 그러면서 세상에서 가장 감동적인 책이 있는데 너, 너가 그 책을 받을 수 있겠느냐 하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매일매일 하루하루 세상에서 가장 감동적인 책장을 넘기고 있어요. 매일매일 감동적인 책을 읽고 있어요. 아, 아빠가 가난하면서도 감동적인 책을 사줘가지고 저렇게 훌륭하게 자랐구나.
그 노점상의 아들의 말은 달랐어요. 고구마 수레 밑에 붙여있는 구운 고구마 네 개 이천 원. 근데 아버지가 병이 짙었기 때문에 손이 떨려서 구운 고구마 네 개 이천 원이 떨림으로 썼기 때문에 글자라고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그랬어요. 그래서 작가가 묻습니다. 어떻게 저 글자가 너가 매일매일 감동으로 살아갈 수 있는 책 한 페이지 한 페이지 한 장 한 장을 넘기는 그런 감동이 되느냐 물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이 이래요. 아빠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아빠는 우리를 끝까지 소망을 주고 내가 어떤 희생을 치르라도 내가 죽더라도 자식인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지킬 거야. 아버지가 떨리는 손으로 쓴 구운 고구마 네 개 이천 원. 아버지의 사랑을 느낍니다. 아버지가 나를 향하신 저 글자 속에 나를 감동합니다. 저 글이 나를 사로잡아가고 있습니다. 저 글이 나를 유혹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저 글이 아버지의 마음을 보게 합니다. 이분이 바로 김종원이라고 하는 사랑이라고 하는 글을 쓰는 인간의 마음을 움직이는 작가. 자기의 작가의 출발이 비틀비틀 쓰진 구운 고구마 네 개 이천 원. 사랑은 자기의 것을 주는 것이고 자기의 것을 나누는 것이고 사랑은 자기를 가난하게 해서 누군가를 부유하게 하는 크리스마스의 정신. 이번 대림절은 크리스마스의 정신이 회복되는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일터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대림절에 하나님의 응답과 약속의 성취를 인내하며 기다리는 사람들이 머리를 깊이 숙였습니다. 우리의 개인의 소원과 바람의 성취를 위해 기다리며 기도합니다.
이천 년 전 피조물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강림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성자 예수님을 기억하며 경배합니다. 이 땅에 다시 심판주로 강림하실 그분을 기대하며 기다립니다. 다른 사람들이 부해질 수 있도록 자신의 것을 쓰고 또 쓰임을 받으면서 가난해지는 크리스마스의 정신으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